애인이 학벌 프라이드가 강한데 저한테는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티가 나요. 저를 좋아하긴 하는데 적응이 안 돼요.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
아, 그, 그 약간 배운 그 티를 살짝씩 내시는 분이 있어요.
되게 가짠잖아요. 사람은 다 자기가 자, 가, 잘하는 분야가 있는데 너는 그게 공부로 뻗칠 뿐이야. 나한테는 그 이상이 아니야. 병신아 꼴값 떨지 마.
음,
라고 하세요. 어, 오늘 내가 너무 예민한가요?
음, 예민하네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음,
예, 아니 꼴값 떨지 말라고 하세요. 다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따로 있어.
음,
운동 잘하시고 금메달 따시고 연봉 엄청 많이 받으시고 손흥민님처럼 나라를 우리나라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지금 스포츠 선수가 될지도 모르는데 그런 분들보다 자기가 그 학력이 높다고 손흥민 무시할 거야?
그래, 그래, 그래.
다 각자 자기가 그 뛰어난 분야가 있어요.
음, 그분은 연대 갔다가 서울로 편입했대요.
음. 꼴 같자는 그 꼴값을 떨지 말라고 하세요. 너는 그쪽으로 뻗친 것 뿐이야. 나한테는 그 이상이 아니고 나한테, 나한테는 너가 그게 너무 장점으로 다가오지도 않는다 라고 하세요.
음,
손부체질 하면서.
근데 그 약간 티내시는 분들이 있던데 좀 보기에는 안 좋더라고. 아니면은 내가 그 정도가 아니어서 그런 건지 그건 모르겠어.
음. 아니 그런 분들 되게 근데 게이분들 중에도 많아요. 게이분들 중에도 많아요.
아, 있어요?
음, 게이분들 중에도 꽤 있어요.
아, 어.
왜냐면 게이분들이 그 학벌 좋은 분들 많거든요.
음,
근데 그분들은 우리 게이 세계가 사실은 외모가 위주다 보니까 학벌을 많이 티를 낼 수가 없긴 해요.
음, 어. 아, 그렇지. 그러고 보니 좀 게이 쪽이 약간 좀 평등하네? 뭐 그런 것 쪽으로는.
게이 쪽이 그나마 그래도 근데 외모, 외모 지상주의가 쩔어요.
아니지, 외모 지상주의가 쩔잖아.
대신 학력은 우리 쪽에서는 사실은 우선순위가 좀 많이 뒤쪽이다.
어, 외모 지상가 엄청 심해. 음, 음, 음.
음. 저도 이쪽이에요. 아, 그럼 게이 새끼가 꼴값던 거예요?
아, 왜 이렇게 그 애인한테.
아, 죄송합니다.
어.
아, 너무 꼴보기 싫어서. 얼림 다이어, 얼림 다이어트 중에는 강, 그 고민 상담 업대제, 없대제.
근데 앞으로 <laughs> 얼림 다이어트 중에는 고민 상담 없어요. 지금 배 많이 고파요?
아니, 아니, 그 출출해요.
<laughs> 초콜릿이라도 좀 줄까?
저 다이어, 아니, 다이어트, 저 다이어트 할 때는 고민 상담을 그 좀 평범한 걸로 해주세요. 예. 김윤아님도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자주 들어오신 분 감사합니다. 음.
제가 착한 건 아닌데 사람들한테 착하게 보여야 한다는 강박감 같은
내가 할래, 내가 할래. 제가 착한 건 아닌데 사람들한테 착하게 보여야 한다는 강박감 같은 게 있어서 힘들어요. 부탁들 잘 거절 못해서 손해보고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고 사람 좋은 척 해놓고 속으로는 엄청 스트레스 받고 쌓아놔요. 정말 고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것도 정신병이에요.
아니면 <laughs> 내가 고민 상담해준다니까 해놓고 막 <laughs> 지금 머리가 다이어트가 지금 못 먹었어요.
아, 죄송, 죄송합니다. 네, 다, 다 다이어트 중이라 죄송합니다. 아, 저 정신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한 어제부터 계속.
아, 예, 죄송해요.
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.
아, 제, 아, 죄송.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
근데 그거 그 병은 맞아요.
아, 죄, 죄송, 죄송해요.
<laughs> 근데 근데 그게 음 그게 이렇게 착한 증후군이라고 그것도 병은 맞아요.
아, 죄송해요. 제가 사과드릴게요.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. 예.
병은 맞는데 그거 본인만 계속 스트레스 받아요.
죄송합니다.
그렇게 하면은 진짜 그거 털고 욕할 때 욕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는 스트레스 받는다고 확실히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아니면 본인만 계속 스트레스 받는다니까. 남들은 남들은 그냥 똑같이 살고.
어. 신고 눌러주세요라잖아 <laughs> 지금.
얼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피곤해 보이고.
아,
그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헬스를 갔다 와서 오늘 치킨만 먹었어요.
음, 음, 그렇습니다.
나 요, 요 정도, 요 정도면은 되게 자애로운 사람이에요.
<laughs> 자애로운 자애로운 사람이래.
네네.
음.
아, 그래서 뭐 고민상담이 뭐였는데 듣, 듣자마자 바로 정신병이란 말이 튀어나왔는데, 아니 그 대충 듣고.
<laughs> 아니 못 듣고? 내용을 못 듣고. 어.